아주 안녕하세요, 울티방송국입니다. 네, 오늘은 데레 테스트에서 얀데레 공략하기 위해서 배드엔딩 공략을 지금 하고 있는데, 3편입니다. 너무 길게 끌어가고 있어서 죄송합니다. 바로바로 끊을게요. 가사는 다 똑같고, 배드엔딩 보고 싶어서요. 말하는 건 다 똑같은 것 같고 엔딩이 조금 달라진 것 같아요. 조금 말하는 건 다 똑같고 이거 대답하는 것만 좀 다르게 할게요. 그럼 될 것 같아요. 배드엔딩 어떻게 하지? 또 해피엔딩이야. 어떡하죠? 배드엔딩 어떻게 해요? 배드엔딩 어떻게 하죠? 배드엔딩이 없구나. 배드엔딩이 없네요. 아, 이런 거였어? 아, 얘가 그 주인공이야? 잘생겼네. <laughs> 아, 그러면은 이 정도로 하고 바로 끝내도록 할게요. 지금까지 울티 방송국이었고요. 유튜브에서 구독 좀 눌러주시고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보시면 댓글 좀 눌러주시고 구독자가 너무 적어요. 부탁합니다.
그러면은 여기서 끝낼게요. 데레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. 모두. 데레, 뭐, 츤데레, 메가데레, 뭐, 그런 쿨데레, 뭐, 얀데레 그런 애들 공략해서 한번 엔딩 보시고 재밌을 것 같으니까 한번 해보세요. 바이바이.